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사 교과서에서 4.3 관련 내용을 제외하려는 교육부의 입장에 큰 변화가 나타나지 않자 4.3 유족회와 제주도, 제주도교육청이 공동 대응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처음으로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2022 개정 교육과정에 4.3 관련 내용을 포함시켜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강석창기잡니다.
고등학교 역사 수업에 사용 중인 한국사 교과서들입니다. 근현대사 부분에 제주 4.3 관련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분량이 많진 않지만 제주 4.3이 발생한 역사적 배경부터 4.3 진상규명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제주 4.3은 5년 전부터 중고등학교 한국사 교과서에 수록돼 제주 4.3을 알려왔습니다. 내년부터는 초등학교 일부 교과서에도 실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최근 교육부가 예고한 2022 개정 교육과정이 변수로 등장했습니다. 제주 4.3을 반드시 수업해야 하는 학습 요소에서 삭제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제주에선 4.3이 교과서에서 빠질 수 있다며 강하게 문제를 제기했지만 교육부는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4.3 유족회와 제주자치도, 제주도교육청이 공동 대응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제주 4.3 교육을 위축시키는 교육과정 개정을 추진한다는 것은 질곡의 세월 속에 신음하는 생존 희생자와 유족의 마음을 생책해내는 것이자.
교육부의 개정교육과정 보완을 이미 요청한 도교육청은 제주 4.3을 대한민국의 역사로 바로 세우려면 교과서에서 빠져서는 안 된다며 후속 조치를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제주 4.3을 명시해 줄 것을 교육부와 국가교육위원회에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아울러 교과서 편찬 준거에도 반드시 포함시키도록 조치해 주기를 바랍니다.
우영훈 지사는 4.3 희생자들에게 국가보상금이 지급되고 직권재심에서 잇따라 무죄가 선고되는 상황인데도 교육부가 엇박자 행보를 보인다며 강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또 정치적 협조를 끌어내 교육부를 향한 압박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국회의원들이, 여야 국회의원들이 투표에 참여하면서 4.3 특별법을 통과했던 그 법 개정의 취지, 정부 개정의 취지를 잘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리고.
교육부는 다음 달 안에 교과서 집필 기준이 되는 개정 교육과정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최근 4.3 중앙위원회 보수 인사가 위촉되는 등 제주 4.3을 향한 달라진 정부 기조가 교육부 결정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JIBS 강석창입니다.